오늘 패러디 게임인 진격의 스틱맨 오랜만에 한번 해보고 싶어서 왔는데, 일단 쉬운 모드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깨볼게요. 제니야커만 뚠뚠뚠뚠뚠뚠뚠. 나 너무 오랜만에 해서 녹슬었나봐. 뭐 대충 요런 식으로 진격의 거인입니다. 너무 느린데? 너무 못했다.
예. 이 정도. 예. 아. 음, 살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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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더 위로. 바로 여기야. 더 위로, 더 위로. 여기야. 응, 아니야. 내려. 요 정도. 각도는 어쩌냐. 어, 진짜 조금. 여기야. 취했다. 아. 예. 짜잔! 내 술을 머리에 꽂아주마. 내 여시야. 뚝배기. 야구? 야구는 뭐야? 이히히히히. 똑까. 투라이크. 투라이크. 하스. 제스트. 화. 화. 흐아. 흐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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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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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사사기. 내 바쳐 이 새끼들아. 거인 말살하고 싶지? 그렇다면 내 바쳐라. 바치지 않으면 너흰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알겠냐 이 인간들아. 알겠냐 이 족간들아. 족간이 미안해. 지구야, 족간이 미안해.
아! 퍼펙트 게임. 치아, 어! 일어나. 카! 아! 예. 에! 에! 취하다. 이 자식 경질하러 박치기 하다니 비겁하다소. 야, 어, 어, 어. 내 개발리고 있어. 치아. 젠장, 상대가 너무 강해. 이대로 하다간 끝장이야. 주인님, 합체를 어, 좀 아세요, 주인님. 나다다다다. 찌야, 찌야, 야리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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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야, 주인님, 격투기를 좀. 찌야, 예, 라이나. 너 개처 맞는다. 쪽, 쪽, 와, 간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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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이게 뭐야 이게. 일방적인 폭행이구만. 예, 라이나. 으아, 아, 니게르나요? 뇌수를 땅에 꼽아주지. 라이너 상이요. 차, 퇴감. 안돼, 앞으로 두 대 남았어. 이야, 아, 아! 이게 뭐야 이게. 일방적인 일방적인 내 폭행인데? 절망, 절망의 시간. 촤, 차. 내가 바로 조사. 저 버렸다. 땜비라 마, 내 자신. 히야, 형, 아니 형, 뚝배기. 점프하면 그대를 노려. 형 구하러 왔구나. 아니 나도 잡혔어. 지금이지. 형 구하러 왔구나. 아니 나도 잡혔어. 뇌수를 뚝배기. 아 겁나 세. 받아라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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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 네? 하, 뚝배기. 자, 지금 뚝배기 날아서 다시 뚝배기. 야, 거인이 뭐 이렇게 날렵해 임마. 오! <laughs> 깜짝이야. 어, 갑자기 존나 뛰어오네. 어? 느낌 좋다. 오, 오, 땅이 흔들렸어. 뚝배기! 뚝배기! 자, 아마 여기서 점프 한번 뛸 것 같은데. 뚝!
와, 나 거의 쫓아올 때 찌끔 지렸어. 어깨 좋아요. 경질화 중이었어. 좋아, 딘벼라 껴진. 어. 뚝배기 날고 다시 뚝배기. 라이너 답이 어. 답이 아닌데. 라이너 애니 보고 싶다. 이야. 날아 빨리 너. 어이, 이번 거의 날 잡고 싶지 않나. 뚝배기. 너 크로스 카운터. 너의 크로스 카운터 따위 나에겐 무용지물이 아니지. <laughs> 너의 크로스 카운터는 존내 강력하지. 머리 위로 날아서 뚝배기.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다시 날아봐. 어디 어디 날아봐. 오케이, 좋아. 몰아붙이고 있어. 오케이, 지금까지 중에 느낌 제일 좋아. 응, 아니야. 오케이, 처음엔 처음 처음엔 병신. 내가 병신이었네. 야, 누가 봐도 쟤 킥인데? <laughs> 야, 킥이잖아. 뭘 주먹에 날라갔어. 아! 킥하자니까. 그쪽이 무엇보다 미약. 그게 왠지 모르게 마지카르. 어이, 이봐 거인. 아! 한 바퀴 돌아서 그대로 뒷목. 좋아.